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사 년 삼월 십일일 아주 편안한 아침이 되겠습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지도를 보시면서 이동남사의 이백이십육만 평이 개발되는 삼성 반도체 국가산업단지와 백이십육만 평이 개발되는 어, 무려 백이십이조가 투자되는 원삼 에스케이 하이닉스 반도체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는데, 그 주변 지역의 도로라든지 이런 내용을 거시적으로 한번 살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여기 분홍색으로 가운데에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이쪽에 동쪽으로는 에스케이 반도체와 서쪽으로는 이동남사의 삼성 반도체가 되겠습니다. 특히 삼성 반도체가 있는 이동읍 쪽에는 여기 노란색으로 나와 있는 육십구만 평의 반도체 배후 신도시에 더불어서 여기 나와 있는 용인 테크노밸리 원이라고 하는 덕성산업단지 완성이 다 됐죠. 그리고 바로 위에 덕성 이 산업단지가 개발이 되면서 이쪽에 이동 남사는 세계적인 반도체 산업단지로 발돋움할 것인데, 어, 안타깝게도 우리 부동산 투자자들이 생각하기에 이동 남사읍 전 지역은 토지거래 허가지역으로 묶여져 있고요. 이쪽 오른쪽에, 어, 원삼 에스케이 반도체, 음, 백이십육만 평에 대해서는 이쪽은 토지거래 허가지역이 해제가 돼서, 어, 외지인들도 많은 투자자들이 투자를 할 수 있는 곳이 바로 여기 원삼 에스케이 반도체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원삼 에스케이 반도체는 지금 본격적인 토목공사가 작년, 금년 이천이십사 년 말까지 토목공사가 진행이 되면은 여기 보라색으로 나와 있는 이 부분이 이제 그 네 개의 팹 공장 중에서, 어, 내년 삼월에 여기 일 기 팹이 착공이 돼야 된다는 것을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저희 연구소에서는, 어, 이 그 이동 남사와 원삼 에스케이, 그래서 전반적인 용인시 토지 투자에 대해서 어, 강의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용인 땅 안성토지 스페셜 특강을 매주 목요일에 실시하는데, 대한민국 최고의 투자처 용인에 대해서, 어, 좋은 땅 찾는 방법과 돈 되는 정보를 알려주는 스페셜 특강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에 나와 있는 이 특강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혹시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어, 매주 목요일 날에 오후 두 시서부터 실시하고 강의 장소는 영동고속도로 양지아이씨 사거리 코너에 있습니다. 교재는 저의 저서 땅은 거짓말하지 않는다는 라는 교재를 무료로 증정을 하면서 교재비가 오만 원이라는 것을 참고적으로 알아두시고, 수억 원의 가치에 버금가는 투자정보, 사십 년의 토지, 토지 투자 노하우를 공개하는 세미나가 되겠습니다. 이런 분들은 강의를 들으셔야 되겠습니다. 땅 투자를 하고 싶은데 땅에 대해서 잘 모르신다든지 용인 땅, 안성 땅에 대해서 토지 투자에 관심이 있으신 분이라든지 실전 사례를 통해서 땅 투자 비법을 알고 싶으신 분은 여기 전화번호 공일공 오사칠칠에 이팔공팔로 전화를 주시면 제가 상세한 안내를 해드립니다. 사전 예약 신청은 필수라는 것을 꼭 좀 여러분들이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 이동 남사와 원삼면의 에스케이는 지금 도로 관계를 한번 살펴보면 반도체 고속도로는 물론이거니와, 세종 포천간 고속도로는 물론이거니와 여기 지금 빨간색으로 나와 있는 두 개의 선이 있습니다. 자, 신갈에서 동탄 쪽으로 거쳐서 이쪽에 이동 남사에서 에스케이에서 백암 쪽으로 가서 중부고속도로 일죽 아이씨로 뻗어나가는 반도체 고속도로 일 안과 그리고 요 밑에 제이 반도체 고속도로 바로 제이 화성 양감에서부터 시작해서 이동 남사를 거쳐서 원삼 에스케이 하이닉스 반도체가 있는 바로 중릉리 목신리 쪽으로 가서 백암 쪽으로 빠지는 제이 반도체 고속도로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 나와 있는 우리가 또 알 것은 여기 동탄에서 나오는 동탄 부발선 철도와 그리고 어, 삼백십팔 번 도로하고 연결되어져서 이렇게 지금 그 두창리 쪽으로 빠져나가는 이 도로 철도도 관심을 가져주시면서, 자, 이쪽에 이 철도가 바로 평택 부발선 철도입니다. 그래서 어, 반도체 고속도로와 그리고 동탄 부발선 전철 예상선과 평택 부발선이 마주치는 이쪽에 두창리 부근은 아마 토지 투자의 가치가 어느 지역보다도 많다는 것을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나와 있는 사암저수지 밑으로 가는 바로 이 도로가 있죠. 자, 이게 팔십사 호선 연장선이 되겠고 밑에는 팔십이 호선이 있고요. 여기는 팔십사 호선 도로 연장선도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시면 상당히 좋겠고, 자, 그리고 이쪽에 사십오 번 도로를 따라서 경강선 연장 방안이 지금 본격적으로 추진이 되고 있으면서, 자, 이쪽에 영동고속도로가 있습니다. 영동고속도로와 국제물류신도시가 생기는 이런 부분들, 그리고 여기 양지 쪽에, 어, 그리고 사십이 번 도로, 여기 노란 선이네요. 사십이 번 도로를 따라서 용인시청과 처인구청으로 가는 이쪽 방면에, 자, 여기 마평동과 송문리가 있습니다. 그래서 마평동 송문리 시대가 열릴 것이라는 것을 예상을 하면서, 어, 저희 연구소에서는 이런 내용을 집중적으로 연구 분석하는, 어, 토지투자 특강을 실시를 합니다. 그래서 용인시 토지투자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저의, 어, 이 특강에 참석을 해주시면은 많은 정보와 그리고 용인 땅에 대해서 토지 투자를 하시는 데 있어서 토지 투자의 맥을 짚을 수 있는 세미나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자면은 저의 연구소에서 실시하는 용인 땅 안성토지 스페셜 특강에 여러분들을 초대를 합니다. 어, 매주 목요일 날에 실시하는 이 특강에 여러분들이 관심이 있으신 분은 여기 전화번호 공일공 오사칠칠에 이팔공팔로 전화를 주시고요. 사전 예약이 필수라는 것을 그 말씀을 드립니다. 매주 목요일, 그러니까 이번 주는 삼월 십사일 목요일 날에 강의를 실시하니까 여러분들의 관심이 있기를 그 기대를 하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는 여기 용인 안성 토지 투자에 대해서 정확하고, 어, 과학적인 분석으로 인해서 여러분들에게 돈이 되는 토지 투자 정보 한번 들어보시면은 결코 후회하지 않는 강의가 될 것이라는 것을 저는 자신하고 있습니다. 자, 세계적인 반도체로 발돋움하고 있는 용인, 용인시와 그리고 경기도 또 정부와 국토교통부가 혼연일체가 돼서 엘에이치, 그, 엘에이치 그와 함께 여기 나와 있는 이동남사를 갖다가 그 반도체, 세계적인 반도체 벨트를 만들고, 그리고 이쪽에 원삼 에스케이, 원삼 에스케이에 이쪽에 토지 투자를 하시면은 여러분들의 부의 미래에 있어서 부를 창출할 수 있는 그러한 용, 용인 그 원삼 토지 투자라는 것을 말씀을 드리면서 이천이십사 년 삼월 십일일에 여러분들에게 지도로서, 어, 이렇게, 어, 용, 용인 이동 남사 원삼 에스케이 하이닉스 반도체 주변의 도로 같은 것을 분석을 해보았습니다.
좀 더 더 자세하고 어, 과학적인 투자 분석 기법에 의해서 여러분들이 용인 토지에 관심 있으신 분은 아까 말씀드린 저의 세미나에 참석을 하시면은 여러분들의 많은 정보를 가질 수 있다는 것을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동영상 촬영을 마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무쪼록 여러분들께서 이제 이천이십사 년 삼월 십일일입니다. 어, 이천이십사 년 이 상큼한 봄을 맞이해서 여러분들 투자에 조금치라도 도움이 되기 위해서 저희 연구소는 부단한 노력을 할 것을 약속을 드리면서 어, 이런 용인 땅, 안성 땅 토지 투자에 관심 있으신 분은 저희 세미나에 참석해 주실 것을 부탁을 드리면서 오늘 동영상 촬영을 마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